이어서 알아두면 쓸모 있는 이야기 알쓸톡톡 시간입니다. 김유정 아나운서 나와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은 1월 문화제 소식과 함께 가을 행사 소식 준비하셨죠?
네, 10월을 맞아서 풍성한 볼거리가 있는 다양한 행사 소식들이 정말 많이 있는데요.
네.
오늘 알쓸톡톡에서는 오늘부터 또 주일까지 열리는 또 제15회 1월 문화제 소식으로 문을 열까 합니다. 1월 문화제는 1995년 포항시와 영일군이 통합되면서 두 지역에서 각각 이뤄졌던 문화제가 영일만 축제로 통합된 건데요. 2007년 1월 문화제로 명칭이 변경됐는데 이제 삼국유사에 등장하는 해인 연오랑과 달인 세오녀 부부의 설화에 얽힌 1월 사상에서 비롯된 문화예술축제입니다.
예, 그러니까 해와 달을 상징하는 연오랑 세오녀 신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축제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1월 문화제는 격년으로 개최되는 종합문화제인데요. 포항문화예술회관과 해도도시숲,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 등 포항시 곳곳에서 펼쳐집니다.
네.
이번 제15회 1월 문화제는 1월의 빛, 포항의 미래를 열다를 주제로 하고요. 1월 신화와 포항만의 문화적 정체성을 담은 풍성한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네. 어떤 프로그램들 만날 수 있을까요?
네, 우선 축제 기간 동안 문화예술회관 광장은 시간 여행을 하듯 실감나는 1월 문화 체험의 장으로 바뀝니다. 전통 캐릭터로 분장한 연기자와 함께 즐기는 생생한 전통 문화 체험 부스들이 마련되고요.
네.
또 특설 무대에서는 관객이 직접 연극의 주인공인 연오랑과 세오녀가 되어서 생생하게 즐기는 소통형 기획 공연, 해와 달 마주보고 활짝이란 프로그램이 있고요. 또 야외에서 펼쳐지는 국악, 오케스트라, 풍물 공연 등 지역 예술인들의 풍성한 공연 한마당, 햇살 가득 연호의 야외 극장도 준비됩니다.
네.
이 공연은 토요일 오후 1시부터 2시까지, 또 주일은 오후 1시부터 4시까지 열리고요. 또 토요일 저녁 6시 30분부터 1시간 동안은 포항 무용협회에서 선보이는 가을빛 춤축제도 마련됩니다. 주일 저녁 5시부터 6시까지는 전통과 퓨전이 어우러진 1월 국악제도 마련되고요. 또 종합예술축제인 만큼 정말 다양한 공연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특설 무대에서 진행이 되는 다양한 공연 소식들 전해주셨는데요. 또 어떤 프로그램들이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네, 명사들과 함께 포항의 역사를 재미있는 스토리와 곁들여 배워보는 1월 역사 콘서트도 진행이 됩니다.
네.
내일인 13일 저녁 7시에는 역사인 교육연구소 심용환 소장이 역사의 시각으로 본 나의 고향 포항을 강연하고요. 14일인 토요일엔 성신여자대학교 서경덕 교수가 한국 문화와 역사 홍보, 왜 중요한가를 주제로 포항의 역사와 1월 신화에 대한 흥미진진한 역사 강연을 합니다.
네.
또 1월 신화와 관련된 명소들을 탐방대 전용 셔틀버스를 타고 문화관광 해설사와 함께 유적지를 답사하는 문화재 기행, 1월 문화재 탐방대도 토요일 하루 동안 12시, 2시, 4시 이렇게 세 차례 걸쳐 진행됩니다.
예, 해설사와 함께하는 유적 답사인 만큼 상당히 좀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이 1월 문화재 탐방대에는 어떻게 참여할 수 있을까요?
네, 포항문화재단 1월 문화재 홈페이지 공지사항 게시글을 통해서 신청할 수 있는데요. 회차별로 30명 선착순 모집하고요. 전 회차 무료로 진행됩니다.
네.
참석자들을 먼저 문화예술회관으로 집결해서 영일 1월지를 방문하고 또 1월 문화공원과 연오랑 새우녀 테마파크를 다녀오게 되는데요. 앞서 얘기했듯 탐방대 전용 셔틀버스를 타고 이동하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네.
회차별 참여 인원 중 자녀 인원이 있다면 현장 접수도 가능하니까 사전 신청 못하고 방문하더라도 관심 있는 분들은 그래도 문의해보는 걸 추천합니다.
예, 다양한 공연 소식 또 1월 역사 콘서트 문화재 탐방대 소식까지 살펴봤는데요. 그 밖에 체험이나 전시 프로그램 더 있을까요?
네, 해도 도시숲에는 어둠을 헤치고 빛을 되찾은 연오랑 새우녀 설화 이야기를 담은 새우와 비단의 숲, 야외 체험형 전시 등이 펼쳐집니다.
네.
포항문화예술회관 광장에서는 1월촌 예술장터가 열리기도 하는데요. 햇님 달림 소원 머그컵 만들기와 1월의 빛 도자기 거울 컬러링, 동해바다 마그넷 만들기, 반짝 모래캔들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 부스가 마련됩니다. 문화예술회관 광장과 해도 도시숲을 산책하며 이렇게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체험하면 1월 문화제를 더욱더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겁니다.
예, 주일까지 열리는 제15회 1월 문화제, 포항문화예술회관과 해도 도시숲 또 연오랑 새우녀 테마공원 등에서 펼쳐지게 됩니다. 다양한 소식 좀 살펴봤는데요. 사실 지난 7일부터 또 스틸아트 페스티벌이 열리고 있거든요.
네.
이 1월 문화제와 함께 하시면서 포항의 멋을 좀 마음껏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다음은 반려동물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 소식이라고요.
맞습니다. 이번에는 반려동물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 소식을 준비했는데요. 바로 반려동물과 함께 행복한 포항 제7회 포항시 반려동물 문화축제 소식입니다.
네.
이 축제는 토요일 오후 12시 30분부터 5시 30분까지 포항시 산림조합 숲마을 광장에서 열리는데요. 2014년부터 이웃을 배려하는 성숙한 반려동물 문화 정착을 위해서 매년 개최해 왔는데 코로나19로 중단되면서 올해 4년 만에 열리게 됐습니다. 또 올해는 포항시 유기동물 입양센터 개장 소식을 알리고자 마련된 자리이기도 합니다.
유기동물 입양센터요.
네.
기존의 동물보호센터도 있지 않았나요?
네, 맞습니다. 톡톡 동해안에서도 여러 번 인터뷰했던 기억이 나는데 기존 이 동물보호센터에서의 입양은 시내에서 거리가 멀고 또 입양 과정에서 충분한 설명이 어려워서 이런 점을 보완하기 위해 유기동물 입양 전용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예.
산책 체험 등 입양 전 사전 교육을 통해서 더욱 신중한 입양이 가능하도록 포항시 유기동물 입양센터를 만든 건데요. 그래서 올해 축제가 좀 더 의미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무래도 반려동물 문화축제이다 보니까 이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프로그램들이 좀 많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우선 유기동물 입양센터 개장 소식과 함께 입양 캠페인과 동물사랑 사진 전시회가 열리고요. 펫티켓 알아가기, 반려견 예절행동 교육 등 반려동물 관련 부스도 운영됩니다. 또 참여마당으로 커플 맵시 콘테스트와 펫과 함께 달리기, 림보게임 등이 있고요.
네.
포항시 수의사회에서는 마당개 내장칩 무료 등록과 건강 상담, 또 선린대학교에서는 미용봉사와 진드기 퇴치제 만들기 체험, 펫 이미지 타투 코너를 운영하는 등 정말 다양한 반려동물 관련 부스가 준비됩니다. 이번 주말 날씨도 좋을 걸로 예상되는데 반려동물과 함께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경주에서도 주말 동안에 황성공원에서 이 반려동물 페스티벌이 열리게 됩니다.
네. 네.
반려견과 보호자가 함께 좀 즐거운 프로그램들을 즐길 수 있는, 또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기대해 보겠고요. 다음 소식은 영덕이네요.
네. 영덕군이 가을 향기 물씬 풍기는 동해안 오선지 등대 음악회와 삼치 먹는 데이를 마련해서 관광객들의 취향 저격에 나섰습니다. 이것도 이번 주 토요일 낮 12시부터 영덕 해파랑 공원 일원에서 진행됩니다.
네.
이번 행사는 경북도와 영덕군이 환동해 해양레저 관광 공동 마케팅 사업의 일환으로 경북도 문화관광공사가 주관했는데요. 먼저 등대음악회는 발라드 가수 K씨를 비롯해 가야금과 통기타로 구성된 노래가 야금야금, 비파 연주의 비파 선셋, 성악, 페도라 솔리스트 등 다양한 장르의 출연진들이 아름다운 음율을 수놓을 예정이고요.
네.
음악회와 함께 인생 네컷 부스, 플리마켓, 체험 부스, 플로깅 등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됩니다. 특히 영덕군이 강구 영덕 북부수협과 정치망 협회와 함께 삼치 먹는 데이 프로그램을 준비했는데요. 깊어가는 가을처럼 무사람들의 입맛을 돋울 전망입니다.
저는 이 삼치 먹는 데이가 궁금한데요.
네.
무료로 먹을 수 있는 행사인가요?
네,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 삼치 먹는 데이 행사는 누구나 쉽게 맛볼 수 있도록 손질된 삼치를 무료로 시식할 수 있는 부스 운영하고요. 또 중치용 삼치 5마리에서 7마리를 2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판매 부스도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건 200바스 물량이 소진되면 조기 종료되니까 참고하시고요.
네.
올해 영덕군 지역의 삼치 어황은 9월 기준 위판량 2,300여 톤, 위판 금액 47억여만 원으로 작년과 비교했을 때 3배 이상 증가해서 현재 관내 위판 어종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삼치가 제철인 만큼 정말 맛있는 삼치를 무료로 시식하고 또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1월 문화제와 함께 반려견 축제, 또 동해안 오선지 등대 음악회, 삼치 먹는 데이까지 가을 행사 살펴봤습니다. 알쓸톡톡 김유정 아나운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